우리 댕댕이들 내 마음속에 저장! 저 이제 방송은 목금토 이렇게 방송하려고 해요. 아무래도 이 체력이 또 안 되고 욕심은 방송을 계속 이제 더 많이 하고 싶으니까 일단은 목금토 이렇게 해놓고는 다른 요일에도 막 하기도 하고 뭐 체력이 안 되면 안 하기도 하고 이러, 이러다 보니까 오히려 우리 구독자분들이, 우리 댕댕이 분들이 제가 방송이 오히려 이렇게 다 뒤죽박죽이 돼가지고 보기가 더 힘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는 아예 다른 요일에 좀 쉬고 이제 다른 그 채널들이 늘어날 예정이라서 그 채널에 관련된 이제 영상을 올리고, 어, 그리고 제가 한계를 느끼는 게 예전에는 방송을 한 번 하면 사실 막 올릴 게 되게 많았어. 한 번 방송하면 그 안에서 뭐 토크 분량이 그래도 한 네 개 막 이렇게 나올 때도 있고 적어도 세 개 이렇게 나왔거든요. 근데 요즘에는 방송을 하잖아요. 그러면은 그 이제 업로드 할 수 있을 만한 그 토크 분량이 거의 한 이틀 방송에 한 개 <laughs> 이렇게 올라가더라고. 이제 우리가 너무 많은 걸 서로가 알게 되었어. 우리 사이에 모르는 것도 없고 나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나, 나에 대해서 너무 많이 알아. 조금 다른 영상들을 찍어가지고 올리는 게 우리 구독자분들이 좀 더 재밌게 볼 수 있는 게 많겠다 싶었어요. 뭐 리뷰 영상들도 그렇고 그 다음에 요리하는 것들도 좀 더 그렇고 사생활적인 것도 그렇고 촬영을 해가지고 재밌게 볼만한 것들 좀 많이 올려야겠다. 그래서 이제 생방송은 일주일에 삼 회 정도 하고 다른 요일에 다른 컨텐츠들 막 찍어서 다른 채널들이 막 생길 거예요. 그래서 이제 그것도 늘어나고 여러분들이 재밌을 만한 것도 많이 보고.